일단 이 판까지만 한다 음. 응아 이거 어이게해 30을 다 찍었네 음 열심히요 3 찍는 건 생각보다 금방이야 저거 하드 모드 계속 돌다 보면 금방 모아 뭐. 그리고 어제 코드 모드 그거좀 했거든 그 뭐야 어 디펜스, 뭐 디펜스? 모드 우리, 뭐지 그 한국 비행기장 해갖고서 이제 디펜스 하는 건데 거기서 경험치 꽤 많이 줘. 아 여기 주차장이었구나. 아, 이씨. 이로오로이총 이씨. 이다이새끼씨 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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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 이씨. 아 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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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? 이씨. 난 음. 센탄 맞았다. We've located your team's drug. 기 있던 아요 열면 좋은 애 있님. 저요. 상자. 여기 있어요. s a 오랜만에 했어 지금. 뭐. 나, 갈 글서야. 엘러 코리창 늘어나는 거또 다른 특성 들고 있는 게 있어? 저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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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지금 없는거 <laughs> 같은데? 아, 이뻐요. 뭔가.. 뭔가 있을것같은면다 나있어 ㅎ ㅎ 탑패 있어? <laughs> 있어? 저요 부활 있어? 저요 나도 있는데 두개가 되니까 생각보다 이게.. 어? 나 심지어 탄 저거 하는거 총 두갠가 세개 있어

대신 내가 억그로 끌렸어. 야나다 죽으려고 어억로 끌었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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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보세요이쿠야이좀 <laughs> <laughs> 좋은 소총이 없네. <laughs> 쟤 따라가야 되지. 어 따라가야 돼야더 멀리 가는 느낌인데 여기네 힘들다, 난 모르겠다 어씨 뭐야 못만어

중화기...어떤거야? 한로오세요 아, 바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어 <놀람> 보이는 즉시 하나밖에 없는데 나도 어, 하나인데 아 하나 뭐 있나 <놀람> 볼기 <볼게. 약간 중화기 놀람> 여기 하나 있거든? 여기 멀리 하나? <laughs> 하나...아... 아... 애매한데? 니가 쓰고 먹어 니가 친구한테 쓰고 먹어 오케이 시작하면 줄게 바로 쓰긴 좀 아까우니까 잠깐잠깐잠깐 <laughs> 잠깐, 잠깐. 나 부착한 부착형 탄 하나 찾았다 부착? 저쪽 가라 어 아닌가? 제일 가까운데 뭐 있냐? 가까운데 그쪽 그쪽에 있냐? 저쪽 저쪽 일로일로일로 저기저기 있어 야널커야너 일로와서 휘청먹어앗 아앗 아, 아. 열고 25초. 야 설치 설치 대기좀 해줘 된다고 어, 나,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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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일단 연막 안쓰고 까진다 설치 먹었지? 어 먹었어 10초 take out this get back p e r e c t what in e e e r 왔다 작동 시작된다 오케이 i'm reloading the bull is dead 문다 듣기니까 문다 틀어 야 너무.. 너무 올려는데 체력 먼저? 도만이 없어 으로또 죽었어 야, 중앙, 뭘가리는 거야? 아니? 저거 구 마구, 마야 중앙 막아야 돼 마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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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붐불 뭐 t 어 not here. Put it a n 이더 h e r e else. There's no radio here. They must h 염마하고 그냥 김첩으로 다 조정해 염 필요하면 여기 먹고 와두개 뭐? 아직 있어 아응 어, 음. 하나밖에 없는데? 그니까 하나하나하나 두개를매 그랬어? 아 사기쳐 하나라고 네, 했어요 중고괴물 사기쳐요 아 내가 두개있다고 아저씨 아저씨 <laughs> 중고나라 사기꾼이죠 <laughs> 아까 여기 올라갔다 썼잖아

상자 상자, 도 a 이 상자 이쪽 p e n w i to the t r t s a n 번 t 스탠스 Let's get to it. 오른쪽 위 상자. 빨리 물자품팩. 네, 당장 쓸 필요가 겠다 여기 불꽃 들렸다. 음. 아마 컴퓨터 문데 뭐야. 추없 뒤에 가스팩. 여기. 가 <laughs> 뒤에 유탄 안 먹어? 유탄 있어? 아, 나 저거 관아 먹을까? 여기 차음 유탄이 나은거 같다. 보고 looking for the radio. I'm seeing signs of recent fighting around them all. Rico. Reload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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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e l o a d i 어.. 순지랑 신호탄 <laughs> 아이구야 좋은 어그로였다로으로총으이 새끼 로또 맞았. 총으으로 가자 로총 났어. 다든 분. 총으로, 총으으로 임팩터 불고 급 개야? 고전압 하나. 고전압 하나 더. 뭐 e 음. l 어 설치 내가 할게. 오케이. 음. 할거다했지 그럼 이제 시작한다. 아마 음. 어차피 어, 너, 처음에 못 잠기니까. 들고 그, 그렇죠? 그 어나 하나 더 생겼다. 뭐가? 그거. 그거 설치하면 하나 더 생긴다. 아 그. 아 오케이. 아맞 그거 있었지. 얘네 뭔가 웃긴데. 아, 어, 이놈의 박사들 때문에 우리가. Ah, we cannot allow innocent people to die. I think we will The Where do we find it? One of the strike team members would have had it. Okay, but this is it. We leave after this. Come on. 불 껐어요. 생각해 보니까 나밖에 없잖아. 이런, 이런. 왜, 나도 있는데, 아니야. 내가, 내가 스크린 마 그리 먹어. 다음 에추식하러 갈게. 어들지 마. 다어나 이미 밑히데올라었고있 오케이. 내 클래스 라다 가는 거야내반대 뭐와줘야 돼? 두 가지. 네, 두지지 네, 두 가지. 네, 두 가지. 네, 두아지지 네, 두 가지. 네, 두 가지. 네, 두 가지. 네, 두고지 네, 두 가지. 네, 두다지 네, 가 혼자 탐색 끝나고 오는 거 싫어하냐? 이게 그... 우리가 저 장비들 일부러 많이 남기고 왔잖아 음. 그래서 더 편했어 가서 이제 하나 해놓고 탐색하고 먹고 끝날 때마다 하나씩 쓰고 오니... 쓰 먹고, 쓰고 먹고 하니까 이거... 이게... 이거... 더 할까? 레지 I g o t h e grip. o t that? h 오케이 제거하라 아 열롯된 광역이 참 끌리는데 나 유탄은 있어 일단 허방도 음. 있었잖아 아 어. 음, 나 1층에서 야, 좀만 좀 보고 있을게. 있으면 내가 자를게. 개 빨라. 뭐도하냐자방도비 <laughs> 속도 라이야 여기 의외로 꿀인데. 네. 브로뭘러로올러가죠 열어 열어 들어와 들어와 아니 로우 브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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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야스크리우 어디야? 브로우 브로우 브로우

좀들과 똑같이 가기. 나도 탄 한번. 여기 아직 하나 장비 남았다 안쪽에. 지금은 <laughs> 더다 먹은 것 같은데. 이제 보호하면서 여기 문이 열렸어? 그쪽, 열 있었어. 박격포 뽕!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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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냐거이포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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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h <목소리> 응. 생각보다 이제 캐릭을 바꿔 볼까 합니다. <laughs> 야, 이게 능력치에짜 무시 못 하는구나. 은신이 어, 너무 커. <laughs> 차폐 차가 너무 좋아. 음. 도 차폐하면서 돌아다니고 나도 스크림을 잡을 때차폐내 혼자 하고 가. <laughs>